안녕하세요. 미즈킴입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평소에 밤에 뭐 바르고 자냐고 피부 비결이 궁금하다고 하셔서 제가 오늘 밤에 뭘 하는지 그리고 밤에 뭐 바르고 자는지 이런 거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잠옷 귀엽죠? 이것도 빈티지로 샀어요. 너무 귀엽죠? 엄청 따뜻해요. 아무튼 지금 빨리 컴퓨터 게임을 해야 되거든요. <laughs> 제가 뭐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뿅! 저는 밤에 이 책상을 펼치고 컴퓨터를 합니다. 호호. 그 주니버 네이버랑 그런 거 다 없어졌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걸 다 복원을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요거 하고 있어요. 맨날. 근데 게임을 너무 못해서 항상 여기나 진짜 오래가면 여기서 죽어요. <laughs> 띠디. 귀여워. <laughs> 아, 집 인테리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혹시 아이 탈출이라고 아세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임이에요. 이때는 전 이거 진짜 좋아해요. 음, 딸기, 딸기, 설탕, 어, 베이킹파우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어때? 아, 왜? 뭐가 이상해? <laughs> 휴! 오, 대박! 아, 피부색이 달라요. <laughs> 진짜. 게임은 다 했고요. 이제 제 블로그를 관리할 차례예요. 완소 얼짱 지망생이라면 나만의 깜찍 블로그는 있어야 되는 거 알죠? 제 블로그랍니다.
짜잔! 다 검색 비허용을 해놔가지고 제 글은 딱 이 링크를 통해서만 볼 수 있어요. 이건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보러 가세요. <laughs> 진정한 얼짱 지망생이라면 나만의 깜찍 블로그는 있어야 된다고. 후후후. <laughs> 이렇게 제 영상 모니터링도 합니다. 짠! 나가! <laughs> 부끄럽네요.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이어리를 한번 본격적으로 꾸며보려고 해요. 제 다이어리는 이게 제 다이어리인데 겉에만 이렇게 스티커로 꾸몄지 안에 여태까지 못 꾸몄던 이유가 속지가 별로 맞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속지 쇼핑도 하고 뭐 진짜 지대로 꾸미려고요. 완소 얼짱 지망생이라면 갖고 있어야 할 다이어리. 겉에는 미즈킴이라고 영역 표시를 하고 완소녀, 완소 퀸카. 짠! 언플러그드 보이. 후후. 이 만화 아세요? 전 아직 보진 않았는데 이제 볼 예정이에요. 짠! 이거는 제 친구 교민이가 준 귀여운 속지예요. 짠! 귀엽죠? 속지가 이 요, 진짜 이거밖에 없어요. 요거 궁 스티커. 귀엽죠? 저 궁 진짜 완전 팬이거든요. 최고! 이건 제가 평소에 하는 건 아닌데 완소 얼짱템을 보여드리려고 꺼냈어요. 짠! 이 캐릭터 아세요? 화이트라는 캐릭터인데 저 아기 때 있었던 캐릭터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건 제가 선물 받았어요. 아주 특별한 사람한테. <laughs> 내용물은 화이트 티슈. 이거는 진짜 옛날부터 있었던 화장지란 말이에요. 너무 완전 빈티지라. 이거는 완벽한 얼짱 소장템. <laughs> 다음 귀여운 쇼핑백. 이 캐릭터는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짱이죠? 진짜 얼짱템. 마시마로 아시죠? 엽기토끼. 샤프심이랑 볼펜, 샤프 세트. 짠! 어, 진짜 예쁘죠? 화이트 핑크색 손거울. 너무 예쁘죠? 짠! 화이트 미니 공책이에요. 진짜 여기다가 친구랑 비밀 일기를 쓰는 거예요. 교환 일기. 짠! 엄청 귀여운 꼬마 마법사 레미 스티커랑 이 캐릭터 이름 모르겠는데 얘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밤에는 그냥 소소하게 방 정리를 하거나 컴퓨터 게임 하거나 다이어리 어떻게 꾸밀지 생각하거나 그러고 있는데 이제는 이 화장을 지우고 제가 어떤 스킨케어를 하는지 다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러면 저 아예 다 씻고 올게요. 뿅!
<laughs> 지금 저는 샤워를 하고 왔어요. 아주 보송하고 개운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얼굴에 크림을 발라야겠죠? 짠! 제가 요즘같이 차고 건조한 날씨에 정말 애용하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 이거 얼굴에 바르는 거고요. 몸에 바르는 거는 이거. 이번에 새로 출시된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바디크림이에요. 그래서 샤워하고 나면 이거 얼굴에 빨리 바르고 그 다음 몸에 바디크림으로 이걸 발라요. 그래서 제가 의심이 많은데 믿고 <laughs> 쓰고 있어요. 제가 좀 의심이 많아요. <laughs> 이거 밤에 바를 때는 좀 더 듬뿍 바르고 자요. 여기 크림 위에 알갱이 보여, 보이세요? 오돌도돌? 이 알갱이가 아토베리어 특허 시그니처 더마운 보습 캡슐인데 이 캡슐 때문에 보습 효과가 진짜 지존 대박이에요. 짱이에요, 이거 진짜. 이게 무엇보다 빠르게 흡수돼서 얼굴에서 안 끈적거리거든요. 이게 백 시간 보습크림이라고 불리던데 밤에 한 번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아침까지 촉촉해요. 어, 너무 가까이 있었나? <laughs> 그래서 얼굴은 요즘엔 이거 하나로만 바르고 있어요. 이거 하나만 발라도 충분해서 수분이 들어가니까 뭔가 트러블도 덜 나요, 확실히. 이제 얼굴은 다 발랐고 샤워했으니까 몸도 발라야 되잖아요. 완소 얼짱 지망생이라면 우리 바디 피부도 아껴줘야 되잖아요. 보들보들. 짠! 이번에 에스트라에서 새로 출시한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바디크림이에요. 디자인이 딱 전문가 느낌이죠. 그리고 이게 보습 전문으로 유명한 에스트라에서 나온 바디크림이잖아요. 그래서 더 한껏 기대가 되죠. 전 이미 써봤지만. <laughs> 이게 샤워를 하고 나온 저의 다리입니다. <laughs> 지금은 이거 아토베리어 바디크림을 발라줘서 지금 한 꾸준히 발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안 보이긴 한데 예전에 각질이 여기 엄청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뭔가 너무 건조해도 끈적여가지고 다른 거가 그래서 진짜 하나도 안 바르고 살았단 말이에요. 진짜 아기 때부터. 근데 막 가끔 너무 각질이 심하게 보이면은 얼굴에 바르던 거 여기다 대충 바르고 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얼굴 장벽이랑 바디 피부 장벽은 완전 다른 거래요. 그 내가 얼굴 피부 관리는 했어도 몸은 그냥 냅뒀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지금 삼육오 크림 이렇게 듬뿍 발라도 하나도 안 끈적거려요. 이게 흡수가 진짜 빨리 되고 유분기가 없어요. 다 수분이에요, 수분. 이걸 맨날 바르고 나면 감탄해요. 안 끈적거려가지고. 이건 제가 오버 하나 안 보태고 정말 완소 얼짱 지망생을 걸고 말하는 거예요.
초미세 세라마이드 성분을 담은 바디크림이 바디 피부 삼십 층까지 수분을 전달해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만 발라도 엄청 촉촉하거든요. 건강한 피부를 원하는 완소 얼짱 지망생이라면 꼭 써봐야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소식을 전할게요. 짠! 올리브영 세일에 들어갑니다. 크림 더블 기획 세트랑 에스트라 삼육오 바디크림 이렇게 두 가지가 원가 오만 사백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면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에 이거 두 개, 본품 두 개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대박이죠. 그리고 짠! 바디크림은 이십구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면 이만 천삼백팔십 원. 완전 정말 너무 좋은 소식 아닙니까? 올리브영 세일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좋은 소식! 이 크림을 전 다 같이 쓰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추첨 열 명을 통해서 아토베리어 크림 본품 다섯 명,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바디크림 본품 다섯 명, 총 열 분께 추첨 이벤트를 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의 스킨케어 루틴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피부 촉촉한 거 보이세요? <laughs> 그러면은 저는 순정 만화 조금 읽다가 자야겠어요. 제가 읽을 만화 나나입니다. 너무 재밌어 진짜. 아, 너무 매력적이야. 너무 예뻐. 나나. 그럼 여러분 저는 이거 만화 읽다가 잘게요. 어, 제 밤은 항상 그냥 이런 식이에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